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에 저는 펀치샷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선 펀치샷은 거리를 멀리 보낸다기보다도 어떻게 하면 이 핀 가까이, 일단 버디 퍼팅을 좀 더 짧은 곳에서 하기 위해서 좀 더 방향성 위주로 치는 거니까 피니쉬를 순간적인 임팩에 있어서 딱 이렇게 끊어 치는 거죠. 임팩 위주로 스윙을 할 때는 좀 이렇게 피니쉬가 짧아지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몸과 이 팔이 되게 항상 연결돼 있는 게 중요하고, 그 연결됨이 같이 피니쉬에 끝나야 그건 이제 펀치샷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억지로 이 스윙을 짧게 끊을 필요는 없고요. 팔의 움직임을 최대한 적게 하고 오히려 몸을 좀 더 많이 쓰고, 우선은 공이 좀 낮게 가고요. 공 컨트롤에 있어서 원래 그 클럽보다는 이제 한 반 클럽 정도 거리가 덜 나다 보니까 방향성이라든지 거리 컨트롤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펀치샷 성공 비결은 피니쉬를 그냥 몸과 팔이 같이 움직이는 거죠. 그게 아마 펀치샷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